막힌 변기 팡이야로 팡팡 뚫어라! 막힌 세면대 팡이야로 팡팡 뚫어라! 막힌 싱크대 팡이야로 팡팡 뚫어라! 미국 브랜드 토미로더, 미국 전문 공구 브랜드로 탄생된 팡팡팡 팡이야! 이것저것 다 넣어서 꽉 막힌 변기도 이젠 팡이야! 팡팡 팡이야! 이런 이런 게스트에 막혀서 난리네요. 이젠 팡이야! 팡팡 팡이야! 저런, 물이 절대 안 내려가네요. 이젠 팡이야! 팡팡 팡이야! 팡팡팡! 다 뚫어버려라! 다 날려버려라! 다 강력하게 팡이야로 팡팡! 뚫는데 선수 중에 선수! 미국에서 왔습니다. 미국 선진 기술력 토미로더 정품 팡이야!
변기에 수건, 이태리 타월, 물티슈 등등 지금 꽉 차 있습니다. 어우, 보기만 해도 속이 답답하죠? 이거 어떻게 뚫죠? 절대 못 뚫을 것 같잖아요. 자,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팡이야를 넣은 상태에서 버튼만 이렇게 누르면 오, 세상에 물이 쑥 내려갑니다. 아우, 속이 다 시원하네요. 단 한 방에 팡이야 팡팡!
무전원 전기 제로 최신 업그레이드 공기압 일체형 팡이야! 펌핑 몇 번만 해주면 눈으로 확인되는 기압 충전. 꽉 막힌 곳은 5에서 6기압, 약간 막힌 곳은 3에서 4기압. 선택 사용. 용도별 압착 헤드로 변기, 배관용, 싱크대용, 배수구용 어디나 팡팡팡 팡이야! 사용후 거치대에 올려만 두면 보관도 간편. 실제 변기에 이것저것 다 쑤셔 넣어볼까요? 완전히 꽉 막혀 물이 안 내려가죠? 여기 팡이야 한 방이면 와우! 속 시원하게! 압축 공기압의 힘을 확인하세요. 공중으로 팡 날려버리는 강력한 파워! 꼬불꼬불 배관도 팡팡팡 팡이야! 꺾인 배관도 팡팡팡 팡이야! 전문가 부를 필요 없이 내 손으로 얼마든지 손쉽게 팡이야! 많이 드나드는 음식점 화장실 팡팡팡 팡이야! 음식물 찌꺼기로 막힌 식당, 카페, 게스트 팡팡팡 팡이야! 실제 변기에 이것저것 다 쑤셔서 완전히 막아버렸는데도 팡이야 한 방이면 속 시원하게 내려가는 기적!
가정집은 물론 숙박업소 운영하시거나 상가나 원룸 관리하시는 분, 식당, 카페 운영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필수품 팡이야 잊지 마세요.
미국 브랜드 토미로더 정품 팡이야 본체, 변기 배관 헤드, 싱크대 헤드, 배수구 헤드, 압축 발판, 기역자 연결관, 전용 거치대까지 만능 풀세트 구성. 세마지 특별 할인 다시 없을 초특가 39,800원, 39,800원에 찰랑찰랑 발목까지 찬물 팡팡팡 팡이야. 오물이 넘칠 것 같은 변기 팡팡팡 팡이야. 음식물 찌꺼기로 꽉 찬 개수대 팡팡팡 팡이야. 강아지 털로 막힌 배수구도 팡팡팡 팡이야. 팡이야. 하늘로 솟구치는 힘 팡이야. 날려버리는 힘. 놀라운 팡이야의 위력. 실제 변기에 이것저것 다 쑤셔서 완전히 막아버렸는데도 팡이야 한 방이면 속 시원하게 내려가는 기적. 머리칼로 자주 막히는 미용실도 팡팡팡 팡이야.
미용실 하다 보면 머리카락 때문에 하수구가 자주 막히는데 팡이 하나면 다 해결돼요.
하수구 역류로 물난리 자주 나는 곳도 팡팡팡 팡이야. 수압 약해 자주 막히는 화장실도 팡팡팡 팡이야.
원래 변기 뚫는 담당은 저였는데 팡이야가 있어서 속 시원하게 빵 뚫려요. 너무 좋아요.
아무리 많이 많이 쑤셔 넣어도 팡이야 한 방이면 시원하게 팡!
막힘 스트레스 팡이야. 한 번만 구매해두면 평생 팡이야. 속 시원하게 뚫어버리세요.
지금 사두면 두고두고 평생 막힌 곳 모처리 팡팡팡 팡이야. 미국 브랜드 토미로더 정품 팡이야 본체, 변기 배관 헤드, 싱크대 헤드, 배수구 헤드, 압축 발판, 기역자 연결관, 전용 거치대까지 만능 풀세트 구성. 세마지 특별 할인 다시 없을 초특가 39,800원, 39,800원에 안 뚫리면 100% 전액 환불 보장. 미국 정품 토미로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